오늘은 남성들이 진짜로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여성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흔히 생각하는 섹시함과는 전혀 다른 깊이 있는 매력의 비밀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섹시한 것과 야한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야한 여성은 일시적인 관심을 끌 수 있지만, 진짜 섹시한 여성은 지속적인 매혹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좋은 향수처럼 은은하지만 오래 기억에 남는 거죠. 그렇다면 남성들이 정말로 끌리는 매력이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궁금증과 상상을 자극하는 힘입니다. 남성들의 머리 구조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남성들은 새로운 것이나 도전적인 상황에 더 큰 흥미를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미 다 보여지고 예측 가능한 것보다는 뭔가 숨겨져 있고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것에 훨씬 더 끌리죠. 이것이 바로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단계별로 클리어해가면서 다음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 그 스릴감 말이에요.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다 드러나 있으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진짜 섹시한 여성은 모든 걸 한 번에 보여주지 않습니다. 마치 좋은 소설처럼 조금씩 펼쳐지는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상대방이 이 여성은 어떤 사람일까? 다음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하고 계속 궁금해하게 만드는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의상에 있습니다. 과도한 노출보다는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은근하게 드러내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매력적인 사람은 외모가 뛰어날 때 좋은 기분을 느끼게 하고, 때로는 그 외모 덕분에 자신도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보면 오피스룩이나 깔끔한 원피스, 적당히 몸매가 드러나는 니트 같은 것들이죠. 이런 옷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상상의 여지를 남긴다는 겁니다. 다 보여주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거예요. 두 번째는 눈 맞춤의 기술입니다. 눈을 마주치는 것은 상대방의 마음에 특별한 영향을 줍니다. 서로 눈을 마주보면 상대방이 정신적으로 매우 활발해지는 상태가 되거든요. 단순히 웃으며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여기에 미묘한 변화를 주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상대방의 말을 깊이 생각하는 듯한 표정으로 몇 초간 응시한다거나 살짝 장난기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는 거죠. 눈을 마주치면 상대방의 몸에서 사랑 호르몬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남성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하며 호기심을 갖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연습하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좋아하는 배우나 가수의 눈빛을 참고해보세요. 한고은이나 탕웨이처럼 깊이 있는 눈빛을 가진 분들을 보면 그들의 시선에는 뭔가 신비로운 힘이 있잖아요. 세 번째는 여유로운 태도입니다. 영화 속 매혹적인 여성 캐릭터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절대 조급해하거나 방정맞아 보이지 않습니다. 말수도 많지 않고 꼭 필요한 말만 차분하게 합니다. 이런 여유로움은 자신감에서 나옵니다. 자신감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아우라가 생기고 주변 사람들이 그 에너지에 끌리게 되죠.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적당한 미스터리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모든 걸 숨기라는 뜻은 아닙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도 중요해요. 다만 어떤 말을 하더라도 약간의 여운을 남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치 책을 읽을 때 모든 내용이 한 번에 드러나지 않고 서서히 펼쳐지는 것처럼요. 네 번째는 상대방을 착각하게 만드는 리액션의 힘입니다. 남성들에게 여성의 반응은 정말 중요합니다. 잘 웃어주고 잘 반응해주는 여성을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반응을 통해 이 여성이 나에게 호감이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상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상이 시작되면 머릿속에서 온갖 연애 시뮬레이션이 펼쳐져요. 같이 있으면 즐겁겠다. 이 여성과 데이트하면 어떨까? 같은 생각들 말이죠. 이 자체가 이미 매혹의 시작인 거예요. 여기에 자연스러운 스킨십까지 더해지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팔을 살짝 스치는 정도나 가볍게 툭툭 건드리는 접촉만으로도 상대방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 수 있어요. 단, 이 모든 게 자연스럽고 가벼워야 한다는 점을 잊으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상을 볼 때도 그렇잖아요. 뻔하고 예측 가능한 내용보다는 특별한 뭔가가 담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됩니다. 누구나 하는 똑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그 사람만의 독특한 경험과 가치관이 드러날 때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 안의 이야기를 찾아서 풀어내는 연습이 필요해요. 자신을 영화나 드라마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어왔고 어떤 가치관을 쌓아왔으며 앞으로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지 정리해보는 거죠. 그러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발견하게 되고 그걸 어떻게 흥미롭게 표현할지도 감이 잡힐 거예요. 단, 여기서 중요한 건 거짓이나 과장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진솔한 모습에서 진짜 매력이 나오거든요. 스토리텔링이 어렵다면 관련 책을 참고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픽사 스토리텔링 같은 책들이 이야기를 풀어내는 구조를 잘 알려줘요. 이렇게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꾸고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호기심을 느끼고 끌려오게 됩니다. 결국 섹시함이란 상대방에게 끌림과 흥미를 유발하는 능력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진짜 매력적인 여성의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똑똑한 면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에요. 똑똑한 여자는 매력적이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남성들이 똑똑한 여성을 매력적으로 느낄까요? 남성들은 더 나은 짝을 찾으려는 본능이 있어서 똑똑하고 현명한 여성을 미래를 함께 그려나갈 사람으로 매력적으로 봅니다. 또한 똑똑한 여성에게는 쉽게 범접할 수 없는 분위기가 있어요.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있기에 더 도전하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남들이 쉽게 차지하지 못한 대상을 얻게 되면 성취감을 느끼는 것과 같은 맥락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남성들에게 여자친구는 사회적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역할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똑똑하고 수준 높은 여성과 함께 있으면 자신의 가치도 높아진다고 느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똑똑하다는 건 단순히 공부를 잘하거나 지식이 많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머리와 마음을 함께 갖춘 여성을 말하는 거예요. 상황을 잘 파악하고 센스 있게 대처하며 대화를 잘하는 능력이 뛰어난 여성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럼 똑똑한 느낌을 효과적으로 보여주려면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할까요? 먼저 말하는 방식과 자세가 중요합니다. 말이 너무 많고 가벼워 보이는 것보다는 필요한 말을 차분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모습이 똑똑하고 매력적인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목소리도 높은 톤으로 빠르게 말하기보다는 약간 낮은 톤으로 천천히 말하는 편이 호감도가 높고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사용하는 단어 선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굳이 어려운 단어를 쓰려 하기보다는 예쁘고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해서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모습이 훨씬 더 매력적이죠. 상대가 이야기할 때는 잘 들어주면서 필요한 부분에 적절히 질문하는 여유도 중요합니다. 독서나 자기개발을 통해 내면의 깊이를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무리 외모가 아름다워도 대화할 때 맥이 끊기거나 늘 수동적이고 할 말이 없는 사람으로 비치는 순간 그 매력은 급속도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가 뚜렷하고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는 주제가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빛을 발해요. 열정이 있는 사람은 그것만으로도 주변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주고 그 에너지가 곧 섹시함으로 이어지기도 하거든요. 결국 외모를 가꾸는 동시에 내면도 발전시키는 여성이 진정한 매력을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정확히 알고 자신감이 있으며 인생을 적극적이고 도전적으로 사는 여성의 모습은 누구에게나 멋지게 보입니다. 남성들은 이런 주체적이고 당당한 에너지를 느낄 때 깊은 매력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진짜 섹시한 여성은 자신의 모든 가치를 오직 남성에게만 맞추는 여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신이 지닌 매력과 가치를 발견하고 발전시키며 그것을 관계 속에서 긍정적인 방식으로 활용할 줄 알고 나아가 사랑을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여성이어야 해요. 이게 진짜 섹시한 여성의 핵심입니다. 섹시라는 단어 뒤에는 정말 많은 요소들이 함축되어 있어요. 그 사람만의 색깔, 내면의 깊이, 자신감과 품격, 그리고 상대방을 자극하고 이끌어낼 수 있는 센스와 소통 능력까지 모든 것이 어우러져야 진정한 섹시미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섹시미는 야하고 가볍게만 보이는 이미지를 뛰어넘어 고급스럽고 귀티나는 여성의 아름다움으로 빛나게 됩니다. 현실 세계를 사는 우리들에게 있어 여성을 섹시하게 하는 것은 표면적인 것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여성이 되세요. 모든 걸 한 번에 보여주지 말고 은근한 매력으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세요. 둘째, 여유롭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과한 감정 표현보다는 적당한 미스터리와 여운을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자연스러운 리액션과 가벼운 스킨십으로 상대방의 상상력을 자극하세요. 넷째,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그것을 매력적으로 풀어내는 능력을 기르세요. 다섯째, 지적이고 이지적인 면모를 갖춰 깊이 있는 매력을 만들어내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치를 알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당당함을 가지세요. 이 모든 과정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나다움을 찾아가며 쌓아가는 자산이에요. 단순히 노출하고 말초적인 욕망에만 집중하는 방식이 아니라 스스로를 아름답게 가꾸고 자신감을 키워 매력적인 모습을 충분히 드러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남성들에게만이 아니라 스스로에게도 만족을 주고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당신만의 색깔과 아우라를 발산하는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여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섹시미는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자신감과 품격에서 나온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그 남자 마음은 앞으로도 남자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